근데 엄청 조그만하게.
네, 이제 잘 보이시죠? 맞나요? PPT 잘 보이시죠?
네, 잘 보입니다.
네, 그러면 지난 시간에 뭐 했는지 잠깐만 한번 네, 리뷰하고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제가 만들려고 하는 이제 그 obstacle avoiding ship, 그러니까 장애물 회피 선박인데, 이제 이게 어떻게 작동하냐면 이제 이렇게 그 쌍축선이고, 그래서 이제 뭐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뭐 한쪽만 돌면 뭐 왼쪽으로 틀고 이제 반대쪽 돌면 뭐 오른쪽으로 틀고 뭐 이렇게 이제 추진을 하는 배고, 그다음에 그거에 대한 명령을 여기 아두이노 보드에서 이제 주게 되고, 그다음에 앞으로 이렇게 전진하거나 할 때 장애물을 감지하는 요 ultrasonic 센서가 앞에 있어요. 그래서 장애물이 있으면 얘가 뭐 왼쪽으로 피해라, 뭐 오른쪽으로 피해야겠다, 이제 그런 그 decision making을 하고, 그다음에 그거에 따라 모터의 그 움직임을 바꿔서 뭐 앞으로, 옆으로 왼쪽으로 갈지 뭐 오른쪽으로 갈지를 뭐 정하는 이제 그런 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실제로 만들지는 못하고 우리가 Tinkercad라고 하는 그 시뮬레이션 그 플랫폼을 사용을 해서 모델링 정도만 한번 하는 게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저희가 Tinkercad가 어떻게 어디 가서 이제 설치를 하고, 아, 설치를 하는 게 아니죠. 이제 어디 가서 액세스를 하고 이런 그 플랫폼을 어떻게 이렇게 접근을 하는지 먼저 설명을 드렸고, 그다음에 이제 DC 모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아두이노 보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런 내용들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보드하고 DC 모터를 연결하면 어떻게 돌아간다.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DC 모터를 이제 정방향으로 돌리는 방법, 그리고 역방향으로 돌리는 방법. 그러니까 차이는 뭐냐면 이 결선을 반대로만 해주면 그 정방향에서 역방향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제 컨트롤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전원선이 이제 이쪽으로 꼽히느냐 반대로 꼽히느냐에 따라서 모터의 회전 방향이 달라진다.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네, 뭐 요 푸시 버튼 가지고도 한번 해봤고, 그죠? 네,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여기 디지털 핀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정방향으로도 돌려보고 이제 역방향으로도 돌려봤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그 DC 모터 드라이브라고 해서 기존에 이제 아두이노에서 만들어지는 voltage는 한 1.5V 정도밖에 모터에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모터 스피드가 약합니다. 그래서 요 이제 증폭기 역할을 하는 그 모터 드라이버를 이제 설치를 하게 되면 이 1.5V가 아마 한 3V, 4V까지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모터 스피드를 올릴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 이제 모터 추진력을 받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모터를 사용할 때는 이 드라이버가 이제 필수적으로 필요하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게 이제 아두이노 보드하고 모터 드라이버하고 그다음에 이제 모터하고 결선을 이렇게 해서 그 훨씬 더 이제 속도가 빠르게 돌아가는 걸 저희가 지난 시간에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요 multimeter로 이렇게 측정을 해보면 아두이노로 직접 연결을 했을 때는 1.92V였고 이제 모터 드라이버로 연결을 했을 때는 4.7V까지 이렇게 들어간다. 이제 그게 지난번에 이제 했던 스터디였습니다. 그럼 이제 요번에는 뭘 하려고 그러냐면 모터 컨트롤을 하는데 이제 지금까지는 우리가 코딩을 해놓은 상태에서 그냥 뭐 자기가 알아서 작동을 하도록 되어 있었는데요. 근데 요 그 아두이노에 보면 프로그램에 보면 serial monitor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현재 뭐 모터나 어떤 시스템의 상태를 보여주는 역할도 하고 이걸 통해서 모터를 뭐 그 operation을 할 수 있게도 만들어주는 그 기능을 하는데요. 그걸 어떻게 쓰는지 제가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 결선이 우리 지난번에 했던 결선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그렇죠? 네, 요 결선이 우리 지난번에 했던 결선인데 한 번만 다시 돌려볼게요. 돌려보면 이렇게 그 정방향으로 3초 돌고 역방향으로 3초 돌도록 그렇게 돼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코드에 눌러서 여기 보시면 이제 serial monitor라고 있습니다. Serial monitor. 요거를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제가 기존에 있던 요 그 코드에다가 serial begin 9600, 그 다음에 serial pin in motor start, 그 다음에 요 모터가 정방향으로 돌 때는 이렇게 motor run forward를 이렇게 출력해 주라 라고 역방향으로 돌 때는 motor run backward를 이제 출력해 주라, 이렇게 명령어를 집어넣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정방향으로 돌 때는 이 7번 핀, 요 7번 핀이 아웃풋이 돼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들어가게 되죠. 그죠? 그리고 6번 핀이 low니까 6번 핀이 이제 그라운드가 돼요. 그래서 이제 정방향으로 도는 거고 대신에 이제 3초 뒤에 delay가 3초가 돼 있죠. 3초 뒤에 요 6번 핀 들어오는 라인이 이제 그 voltage가 들어가고 7번 핀이 low가 되기 때문에 이제는 역방향으로 이제 돌게 됩니다. 그죠? 그게 또 3초 동안 지속이 되고 요게 이제 무한 반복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요 루프 안에 있는 요 내용들이. 그래서 정방향 3초 돌고 역방향 3초를 도는데 돌 때마다 이렇게 모터가 앞으로 돌면 forward, 그러니까 반대로 돌면 backward 이렇게 되도록 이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 제가 이제 우리가 serial 그 포트를 쓰겠다라고 하는 이게 명령어라고 보시면 돼요. 이 9600은 요 serial 포트의 뭐 커뮤니케이션 그 넘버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카피를 해가지고 아까 이제 여기 코드 안에서 이제 그냥 기존에 있던 거를 그냥 덮어 씌워 보겠습니다. 덮어 씌웠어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시뮬레이션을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자, 모터 스타트 되고 이제 forward 나오죠. 그다음에 이제 반대로 돌 때는 backward. 그리고 다시 forward 돌 때는 forward로 나오고, 그죠? 그죠? 이렇게 forward 나오고 또 반대로 돌 때는 backward 나오고. 그래서 모니터를 통해서 아, 이 모터가 이제 정방향으로 돌고 있구나, 역방향으로 돌고 있구나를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요거를 가지고 이렇게 모니터링만 하느냐, 이제 그렇진 않아요. 네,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제가 똑같은 결선에서 조금 새로운 그 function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serial available이라고 하는 이 기능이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serial 그 포트 안에다가 제가 어떤 명령어를 입력을 할 때 얘가 이 명령어를 받아들이겠다고 하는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 이 serial, 아, 죄송합니다. 이 serial available은 요 serial begin을 요 setup에다가 넣게 되면 이게 항상 available이 되고 그다음에 요 serial read라고 하는 요 기능을 넣게 되면 이제 이 그 serial 포트가 그 뭐 명령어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이 serial read가 이제 만약에 F를 받았다. F. 잠깐만요. 이게 좀 이상하네. 이걸 건데. 근데 F를 만약에 이제 받았다. 그 알파벳. 그러면 얘가 정방향으로 돌아요. 이게 7번이 high고 6번이 low면 요쪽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그라운드라고 해서 정방향으로 돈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그리고 만약에 이 serial 포트에서 이제 B, 이제 backward를 이렇게 입력을 받게 되면 반대로 6번 쪽으로 전류가 들어가서 7번 쪽으로 나오기 때문에 반대로 돌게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실제로 그렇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 앞에 것 먼저 카피를 해서 제가 여기다가 이제 한번 네, 뭐 붙여놓고 그다음에 뒤에 것도 이렇게 한번 카피해서 한번 붙여놓겠습니다. 붙여놓고 자, 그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시뮬레이션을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에러가 났네요. 아, 네. 제가 이걸 잘못 썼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시 시뮬레이션 시작. 네, 지금 아무 일도 안 일어나죠. 그죠? 안 돌죠, 얘가. 근데 제가 만약에 여기다가 F를 쳤어요. 그럼 얘가 정방향으로 돌죠. 맞죠? 제가 명령을 줬으니까. 그리고 만약에 반대로 돌리겠다. 그럼 이제 B를 줘요. B. B를 누르면 얘가 이제 반대로 돌아요. 그렇죠? 뭐 다시 앞으로 돌리고 싶다 그러면 F.
F로 하면 F로 돌고 이제 다시 B를 하면 B로 돌고, 그렇죠. 이제 이 serial 모니터를 통해서 이제 모니터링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 모터를 저 뭐죠, on off뿐만 아니라 뭐 정방향, 역방향 회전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것을 네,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이제 그게 이제 serial port를 사용하는 뭐 주요 내용이고요. 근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저희 모델은 그 쌍축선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모터가 사실 두 개가 필요해요. 그래서 아까까지는 여기까지는 저희가 이제 하나를 연결한 거고 여기 그 드라이버를 보시면 이 밑에 거는 저희가 다 썼잖아요. 그죠? 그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이 드라이버 하나는 모터 두 개를 연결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이 밑에 부분을 이제 모터 하나에 연결하고 또 위에 부분을 또 다른 모터에 연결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모터 하나에만 연결이 된 거고 만약에 이제 모터 두 개를 이제 연결하겠다. 그러면 우리가 위에 핀들도 같이 사용을 해야 돼요. 여기 보시면 이제 밑에 핀이랑 위에 핀이 뭐 비슷비슷하거든요. 보시면은 위에 핀을 사용, 이제 두 번째 모터를 돌리기 위해서 위에 핀을 사용을 하려면 무조건 이 9번 핀에 시그널이 항상 들어가야 돼요. 전류가. 그렇죠? 그리고 이 모터의 뭐죠, 이 빨간색 단을 우리 3번 핀 쪽으로 이제 연결을 해야 되고, 그죠? 10번, 11번 쪽으로 사용을 해야 되고, 요 그라운드 두 개는 아두이노에 있는 요 그라운드 포트에 이제 연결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요 검은색 요 라인은 그 4번, 14번, 15번 핀 두 개를 사용해서 이제 연결을 하면 되죠. 그리고 이제 8번하고 16번은 이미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제 전류들 이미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작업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한번 모터를 하나 더 갖고 와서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이름이 다 있거든요. 그죠? 이름이. 그렇죠? 요게 이제 3번 3, 얘를 활성화한다는 뜻이고, 요게 이제 입력 3번, 출력 3번. 그러니까 요 입력 3번하고 이제 아두이노하고 연결하고, 요 입력된 그 전류가 3번 출력을 통해서 이렇게 나온다는 거. 그리고 접지 두 개는 여기 그라운드로 연결하고, 그다음에 그 입력 4번은 요 아두이노에서 입력으로 연결하고, 요 입력된 4번이 4번 출력으로 이렇게 모터에 연결이 돼야 된다. 네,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그죠? 그래서 결선을 한번 다시 보면, 네, 이렇습니다. 아, 지금 바로 할게요, 제가. 요 활성화 핀이 저희가 아까 11번에 쓰기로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11번에.
네, 11번에 제가 한 번만 더 확인하겠습니다. 11번에 우리가 아, 맞죠? 11번에 네, 활성화 핀을 쓰기로 했고 12번 핀을 네, 그쵸? 요 인풋 요 빨간색에 쓰기로 했고 13번 핀을 네, 요 아웃풋 4에 쓰기로 했네. 12, 13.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12번 핀을 여기다가 해서 여기 이제 입력 3번에 넣고 그러면은 들어간 애가 이제 나오는 거는 출력 3으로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 꽂고 그리고 이제 접지는 이제 접지끼리 붙어야 되니까 제가 그냥 대충 네, 그리겠습니다. 접지는 여기 아두이노의 접지로 가고 얘도 아두이노의 접지로 이렇게 접지로 네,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입력 4번은 우리 13번 핀 쓰기로 했죠. 13번 핀으로 연결하고 그다음 13번 핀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입력으로 들어가면 출력은 여기 14번, 네, 여기 이렇게 네, 연결을 하면 네, 사실 네, 연결이 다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요 결선이 지금 이렇게 된 결선이랑 똑같거든요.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저희가 이렇게 제가 요 코드를 카피를 하겠습니다. 요 코드는 뭐냐면 이 두 개의 모터가 동시에 이렇게 뭐 정회전으로 3초 동안 돌고 그다음에 역회전으로 3초 동안 돈다. 그런 말씀인 내용인데요. 보시면 이제 똑같습니다. 먼저 이 셋업 안에서 추가적으로 해줘야 될 작업이 우리가 이제부터는 네, 10번 핀을 쓸 거잖아요. 그죠? 10번 핀이 아니죠. 11번 핀이죠. 11번 핀이 항상 전원이 공급이 돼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11번 핀을 항상 하이로 셋업에서 두고 입력을 해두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요 위에 파트가 activation이 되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루프로 넘어오면 6번이 하이고 7번이 로우라고 하면 요 첫 번째 모터가 정방향으로 돌고, 그죠? 그리고 12번이 하이고 13번이 로우면 12번에서 나와서 이쪽으로 들어가니까 이게 하이가 돼서 정방향으로 돌고 그다음에 3초 뒤에 7번 이제 반대로 7번이 하이고 6번이 로우니까 이제 역방향으로 돌죠. 그죠? 그리고 얘도 요 이제 검은색 라인으로 전류가 들어오고 13번 라인으로 전류가 들어오고 12번 라인으로 이렇게 그라운드 접지가 되니까 또 역방향으로 돌고 그게 또 3초가 되죠. 그리고 난 뒤에 이게 무한 반복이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다시 이제 카피를 해가지고 이게 제가 여기다가 이제 쭉 그냥 해서 그냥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좀 이상하네요. 결선이 잘못, 반대로 된 것 같네요. 잠깐만요. 제가 만약에 얘를 결선을 내가 바꿔서 하는 것 같은데 13, 12 그리고 12, 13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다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역방향으로 먼저 도네요. 그죠? 그리고 다시 정방향으로 저희가 돌고, 그죠? 3초마다 역방향, 정방향 이렇게 바뀌어서 돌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 모터 드라이브 하나로 우리가 두 개의 모터를 이렇게 operation 할 수 있다. 이제 그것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조금 더 이제 심화를 해서 <laughs> 그러면 이제 모터 두 개가 연결된 상태에서 만약에 우리가 그 serial 모니터를 사용해서 정방향, 역방향 돌아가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아까 썼던 명령어 그대로 쓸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serial begins 9600, 요거는 serial 모니터를 내가 쓰겠다라고 선언을 한다는 뜻이고 그리고 serial 모니터가 available 한지를 먼저 체크하고 요거는, 아이고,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게 선언이 되면 요게 항상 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제 serial read를 해서 read한 값이 요 ch라고 하는 storage에 저장이 되는데 이 storage에 f라고 하는 값이 들어간다면 요렇게 도는 거죠. 요게 아까 뭐였죠? 이게 12, 13이었죠. 그죠? 그래, 요게 이제 정방향으로 이제 돈다는 거고 그리고 이게 만약에 그 값이 B로 돌면 이게 역방향으로 돈다. 그렇죠? 요렇게. 네. 맞죠? 그래서 제가 다시 이걸 이제 카피를 해서 한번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붙여넣고 그다음에 다시 나머지 부분도 카피를 해서 붙여넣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돌려볼게요. 네, 돌렸습니다. 일단 이제 작동을 안 하죠. 안 하는 게 맞죠. 왜냐, 제가 명령어를 넣어야 되니까. 그럼 이제 forward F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정방향으로 돌죠. 그렇죠? 두 개 다 동시에 똑같은 속도로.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제가 B를 한다. 그럼 B를 하면 이렇게 역방향으로 돌죠. 똑같이. 그렇죠? 다시 forward 하면 앞으로. 그다음에 이제 B를 하면 뒤로. 네, 이렇게 이렇게 예, 돈다는 걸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네, 다음 네. 이제는 모터 이제 앞뒤로 도는 거는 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배를 좌측으로 틀 건지 우측으로 틀 건지를 해야 되는데 좌측으로 틀거나 우측으로 틀 때는 둘 중에 하나만 돌아야 될 거잖아요. 그죠? 한쪽에 load가 많이 걸려야 배가 틀리니까. 그죠? 우리가 rudder가 없다 보니까 한쪽을 이렇게 부하를 많이 주고 한쪽을 뭐 stop 하던가 그렇게 해야 이제 턴이 되니까 기존의 forward하고 backward는 이렇게 그대로 놔두고요. 그 다음에 이제 right하고 left 명령어를 넣는데 요게 뭐냐면 요 right를 넣게 되면 1번 얘만 도는 거예요. 보세요. 제가 7을 넣고 7이 high고 6이 low면 얘가 정방향으로 돌잖아요. 그죠? 근데 그 동시에 12번, 13번 요쪽 그 오른쪽 핀들은 다 이제 그 low signal이 가요. 그러니까 얘는 동작을 안 한다는 거죠. 전류가 안 들어가니까. 그렇죠? 반대로 제가 L을 넣게 되면 이 13번 쪽으로 이제 들어가고 12번 쪽으로 이제 그게 되죠. 잠깐만요. 이게 숫자가 또 바뀌었네요. 죄송합니다. 이게 아까 제가 열선을 잘못해가지고 이게 13이 되고 이게 12가 돼야 되죠. 그죠? 그리고 얘도 low고 얘가 12가 high가 되고 13이 low가 돼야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되면 요 12쪽이 이제 그 high라서 요렇게 정방향으로 돌고 대신에 6, 7번 요쪽 라인은 둘 다 low니까 안 돌아가는 거죠. 그렇죠? 네. 이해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고 그다음에 다시 얘를 카피를 해서 네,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시뮬레이션을 했습니다. 네, 일단은 안 돌아가는 게 맞죠? 자, 다시 아까 forward 앞으로 이제 배가 갑니다. 앞으로. 네, 지금 앞으로 배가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애물이 만났어요. 그럼 이제 만약에 뒤로 가야 된다. Backward를 했어요. 네, 뒤로를 갔어요. 그러다가 이제 뭐 좌회전을 해야 된다. 이제 L을 해볼게요. 그럼 보세요. 이제 한쪽 한쪽 모터만 돌죠. 그죠? 한쪽만 돌고 그럼 이제 반대로 틀어야 된다. 그럼 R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반대쪽 모터가 돌죠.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다시 이제 뭐 적당히 틀었다면 다시 F 하면은 이제 다시 forward로 앞으로 쭉쭉 이제 가게 되는 거죠. 네, 여기까지 했고, 네, 그래서, 네, 요 결선이 결국은 저희가 이렇게 배를 디자인했다고 쳤을 때, 요 이제 샤프트 두 개를 가지고 이렇게 연결해서 모터 두 개를, 아, 프로펠러 두 개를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 사실 우리가 모터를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간단하게 알아봤기 때문에 충분히 모터 컨트롤은 이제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그 다음이 사실은 요 그 ultrasonic 센서 파트인데요. 요것도 사실 시간이 좀 걸려서 오늘은 좀 짧지만 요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